옛날 옛적에 마음씨 착한 흥부와 심술궂은 놀부가 살았습니다.
살려주세요, 농부님. 아야, 아야.
왜 그러나, 제비야?
다리를 다쳤어요.
내가 고쳐줄게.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이듬해 봄이 왔습니다.
흥부님, 여기 박씨를 심어보세요. 저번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흥부는 박씨를 잘 심었습니다. 흥부는 잘 익은 박을 따 톱질을 시작했습니다.
슬금슬금 톱질하세. 무엇이 나올까?
박이 갈라지자 그 속에서 온갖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흥부는 제비 덕분에 금세 부자가 되었습니다. 한편 놀부는 흥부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식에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놀부는 흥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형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평안하다는 말은 됐다. 그런데 어디 가서 누구 것을 훔쳤느냐?
훔쳐왔다니요.
그럼 어떻게 부자가 되었느냐?
제가요, 제비에게 구렁이가 다가가길래 구해주고 다리를 고쳐주었더니 글쎄 제비가 박씨를 떨어뜨려줘서 그 안에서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왔답니다.
흥부는 제비 이야기를 자세히 말해 주었습니다. 흥부의 말을 듣고 놀부는 집으로 달려가서 제비를 찾았습니다. 예.
에라이 모르겠다.
놀부는 일부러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제비 다리를 고쳐주었습니다. 또다시 봄이 되었습니다. 제비는 박씨를 놀부에게 물어다 주었습니다. 박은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놀부는 톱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박이 갈라졌습니다. 그 박에는 금은보화는커녕 도깨비들 뿐이었습니다.
내가 바로 그 심술부 놀부구나. 어디 좀 혼 좀 나봐라.
네? 무슨 말씀이신지. 으악!
제비 다리도 부러뜨렸겠다. 너도 그만큼 때려주마.
도깨비들은 놀부의 재산과 집들을 다 가져갔습니다.
흥부야. <laughs>
형님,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흥부야, 내가 욕심을 너무 부려 벌을 받았단다. 앞으로 착하게 살 테니 같이 살게 해다오. <laughs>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요. 형님이니까요.
흥부야, 고맙다. <laughs>
그렇게 해서 흥부와 놀부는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즘 따라 왜 이렇게, 어, 목이 아프냐. 어, 어,
용왕님, 용왕님의 병은 토끼간으로만 치유가 됩니다.
어허, 그렇다면은 토끼를 데려와야 하겠군. 그러면 내가 밖에 나갈 수 없는 노릇이니. 자라야, 일로 와.
자라, 맞습니다.
어, 아, 토끼 간 좀 가져오느라.
예! 진짜 삼 일 동안 찾았는데 토끼라는 녀석은 어디 간 거야? 진짜 오면 한, 한 주먹거리인데.
아, 잘 잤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해보자고.
넌 누구냐?
전 토끼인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토끼? 아, 전 위대하신 토끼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저희 바다의 왕 용왕님께서 토끼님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그래? 그럼 당장 가지.
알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용왕님, 드디어 토끼를 데리고 왔습니다.
어허, 그가 네가 그렇게 유명한 토끼로구나. 이제 당장 간을 내놓아라.
아니, 제 간이라니요. 저는 파티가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하하, 그걸 쏘는 바보 같은 토끼 녀석.
아니, 이 잘한 녀석.
어, 그건 또 무슨 대화냐. 빨리 간을 내놓... 물러가라.
아, 잠시만요. 용님. 제 간을 육지에 놔두고 왔는데 가지고 와야 돼요.
그건 또 뭔 소리냐.
제 간은 소중해가지고 누구한테 뺏길까봐 육지에 항상 놔두거든요.
어허, 그거 참 영리한 토끼로구나. 그래, 다녀와라.
네.
토끼를 육지로 데려온 자라. 그 이후의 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자, 토끼야, 내가 널 육지로 데려왔으니 빨리 간을 갖고 나에게 오거라.
아, 그래? 잠시만. 이 바보 같은 잘한 녀석아, 내 간은 항상 내 몸에 있다고. 잘 가.
뭐? 어, 어떡하지? 용왕님한테 혼나게 생겼는데. 결국 토끼는 도망쳤고 자라는 용왕님한테 엄청나게 비오는 날 먼지나게 맞았다, 맞았다고 합니다.
아까 우리 달리기 시합할래?
그래, 좋아. 하지만 난 슈퍼거북에서 너보다 훨씬 더 빠르다고.
어, 그래? 난 빠른데 그냥. 자,
그래, 한번 붙어보자. 슈퍼거북이 파워를 보여줄게.
자, 그럼 저 빨간 깃발까지 가는 거야.
그래?
자, 준비.
어, 잠깐만. 너 왜 나보다 앞에 있는 거지?
어, 미안. 자, 준비.
그래? 내가 준비를 외치면 안 되겠니?
그래, 외쳐.
준비! 시작! 뭐야? 왜 이리 빠른 거야?
거북이는 너무 느리고 낮잠이나 한번 자야 되겠어.
날 무시하더니 내 속도를 보여주지! 어, 드디어 결승전까지?
아, 잘 잤다. 거북이는 어디 있지?
내가 이기고 말겠어!
에이, 아직도 안 오는 거야? 가야 되겠다.
아니, 내가 안 보인다고?
어? 거북, 어라, 거북이잖아! 빨리 가야 되겠다.
내가 이길 거야!
안 돼! 거북아!
나의 승리다!
기다려줘. 으악, 져버렸잖아.
토끼, 별것도 아니군. 다음부턴 내가 코를 납작하게 눌러주겠어. 아유, 잽도 안 되는 게.
거북이한테 져버렸어. 다음부터는 거북이를 무시하지 말아야 되겠다.